난 근데 사실 그거 보면서 그 방송 보면서 내가 해봤어. 저걸 왜 하고 있어? 이러면서 좋아요 끄 구독 끄 이러면서. 민식이가 친화력 갑이잖아.
나도 다 봐. 나 진짜 난 그날만 어.
규필아 여기 입이랑 닦고 얘기해.
평소에 그렇게 심하게는 골긴 골지.
오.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잖아.
그날만 유독 심하게 골았지. 근데 얼마 전에 규필이랑 한번 같이 잤는데 그때는 심하게 골지 않더라고.
규필이가 인기인이야 이제.
저는 제일 많이 받는 DM이
왜? 나 잘 못 때려.
아니 나 너무 아파 여기가.
지마 오마. 너무 보고 싶어.
더 귀엽다.
더 보고 싶어.
뭐라고 왔어?
이거 어떻게 봐?
한번 놀러라 그래.
아니 그거를.
아, 러시아 분들 되게 많이 보던데요?
아, 그래요?
어떻게 보는 방법이 있나?